안녕하세요, 유튜버입니다. 어, 오늘은 비의 신규 가젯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. 성난 벌집이라는 가젯을 사보려고 하는데, 어, 그 전에 여기 브롤패스 하나 모아놨어요. 제가 혹시나 가젯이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어! 아니네. 점프해. 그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딴 거는, 어? 여기 있네? 그러면 일단 이걸 가지고 한번 사보겠습니다. 원형을 그리며 멀어지는 성난벌 세 마리를 불러냅니다. 벌이 멀리 이동할수록 더 큰 피해를 줍니다. 매치당 사용하는 횟수 삼 회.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멋있다. 뭔가 이게 가지 초록색 그게 멋있네요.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음, 여기 써볼까?
So many specimens to discover.
여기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이 가짓이 좋은지 안 좋은지는 <laughs> 모르겠지만 멋있어 보여서 한번 사, 사봤습니다.
What a fascinating biosphere.
너무 느려 이거. 아이 참. 써볼까 이거를? 제발 제발 맞아라 맞아라 맞아라. 왜 안 맞아? 아이 저이 저이. 아, 저봐라 저봐라. 다시 한번 써보자.
Can you be more annoying?
와, 안 맞네. 오케이, 맞았다. 두 방. 오케이, 제발. 오케이. 와, 좋네. 흥. 가지를 다 썼네. 그러면 다음 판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어... 자, 돌아왔습니다. 이 등을 했고요. 어, 적은 두 명 터치했습니다. 어, 가짓이 꽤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벽을 통과해서 쏠 수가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예. 그럼 반, 다음 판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솔로 말고 듀오 할 때 좋을 것 같아요. 네.
Let's go explore.
뿅, 뿅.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써가지고 게일리루아. 아, 두 방 맞췄어. 오케이. 숨어있다가 게일이 쏘시면 그렇죠.
Can you see the heart never forgets?
우와, 뭐야. 안돼. 쟤 도는 거 봐라. 아이. 결론은 <laughs> 비가짓은 잘 쓰면 좋고 못 쓰면 안 좋다입니다. 음, 모르겠다.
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, 어, 그러면 컨텐츠, 그 뭐지, 뭐냐. 댓글에 컨텐츠 추천 좀 해주세요. 어, 어떤 컨텐츠로 영상 올릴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, 어, 오늘은 체험이 아닌 한번 사봐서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. <laughs> 그전에는 체험을 해서 너무 그랬는데 오늘은 사서 기분이 좋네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